안녕하세요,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. 더미입니다. 오늘 해볼 게임은 클릭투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 번 클릭하라는 게임인데 무슨 게임인지 잘 모릅니다. 그냥 방금 다운받고 켜보기만 했고 해보진 않았어요. 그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가보자. Let's go 누이! 유니티. 숫자 영이 써져 있는데 클릭 한번 해볼게요. 일로 바뀌었네요. 이, 세 번째 클릭, 네 번째 클릭, 다, 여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<laughs> 와, 이렇게 해서 클릭 투 텐이라는 게임 한번 해봤습니다. 재밌게 봐주신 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들 큰 힘이 됩니다. <laughs> 재미가 있었다. 유바가 아니라 예, 예, 예. 게임이 쓰레기네요. <laughs> 그 안녕하세요, 더비입니다. 사실 올릴 영상이 없어서 예, 그냥 그 구독자분들 안부나 한번 물어보려고. 다들 어떻게 잘 지내시나요? 잠은 잘 주무셨나요? 식사는 잘 하셨나요? 뭐 이상 없으신가요? 어, 음. <laughs> 사실 예, 오늘 영상 이사 준비하느라 지금 방송도 못 키고 일 끝나고 집 와서 영상 찍는데 이 영상 찍고 또 집 알아보러 부동산 가야 되는데 네, 그래서 이렇게 인사, 저 김더미 인사 이렇게 올립니다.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다들 다치지 마시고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, 그리고 그 뭐 요리 영상 올려달라 하신 분들 있는데 저도 올리고 싶은데 지금 아직 이사 집 구하는 중이라 어떻게 이사 잘 끝내고 청소 좀 하고 하면은 진짜 요, 요리 영상도 올릴, 올리지 않을까 싶어요. 아직은 아직은 뭐 기대하지 마시고 그냥 뭐 생각은 있다 정도라서 기대는 하지 마시고, 어, 어쨌든 예, 저희가 이렇게 저랑 이렇게 여러분이서 이렇게 대면해서 얘기하는 것도 또 어, 좀 어색한데? 음. 아, 진짜 왜 그래요? 어색하게. 아, 진짜 우리 이런 사이 아니잖아. 아, 어쨌든 예, 음, 늘 감사합니다. 제가 또 뭐라고 늘 시청해 주시고. 일단 하고 싶은 말이 뭐냐면 어, 오늘 영상은 없, 없다는 거. 예. 내일은 이제 뱀파이어 서바이벌이 업데이트 됐으면 좋겠는데 이번 주가 뱀, 뱀서가 무기가 안 나와서 사실 컨텐츠는 있긴 한데 시, 그 알, 알바니까 내일도 내일 열두 시간 알바라 아마 저녁 집 오고 이제 낮에 방송하고 저녁에 올릴 듯? 좀 그렇게 돼야 될 것 같고. 감사합니다. 예. 언제 한번 이렇게 또 노가리 해보겠습니까? 네, 감사하고 생방 유튜브 좋아하신 좋아해 주신 것도 감사하지만 생방송도 이렇게 놀러와 주시면서 같이 놀아 주시면은 감사합니다. 예, 또 생방송이 그 잘 돼야 유튜브 영상도 좀 더 재밌어지거든요. 어쨌든 근데 뭐 강요하는 건 아니고 그 항상 몸 이제 편하실 때 그냥 막 자기 전에 어 자기 전에나 뭐 라디오로도 이제 틀고 자 주무셔도 되고, 네, 몸이 가장 편하실 때 오시면 됩니다. 어쨌든 이상 더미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